건데, 자, 이거는 D major예요. D major는 뭐냐면 레부터 시작하는 거. 자리가 거의 C major는 도, 레, 미, 파, 솔에서 한다면 D major는 이렇게 올라가요. 그래서 여기서 할 거고 이 자리에서는 파샵이 꼭 들어가야 돼요. 만약에 안 들어가면 이 소리에서 이렇게 바뀌어요. 이게 장조라고 하고 이거는 단조라고 하는데 단조의 소리가 나고 이거 메이저, 이거는 마이너, 약간 슬픈 소리가 나요. 그래서 이거 파샵을 붙이면 이렇게 되는데 얘가 파샵이 빠져버리면 달라지죠. 이렇게 되면 마이너 곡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laughs> 재밌게 변형시켜 바꿔서 좀 놀 수도 있고 노래로 이런 변주곡도 많이 만들어요. 장조와 단조를 왔다 갔다 하면서 변주곡들에는 꼭 이런 요소들이 꼭 들어가. 네, 우리 악보를 한번 자세히 보고 그리고 피아노를 칠게요. 자, King Arthur's Adventure. 이거 제가 애들 가르칠 때 쓰는 그 원서 교재예요. 그래서 혹시 영어가 궁금한 친구들, 음악 용어가, 영어가 궁금한 친구들 이 교재로 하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노래는 스토리가 있어요. 그래서 스토리하고 음악하고 매치가 될 수 있게 그렇게 치면서 상상하면서 치면 더 재밌게 칠 수 있어요. 자, 한번 볼게요. King Arthur meets with his knights at the round table. 테이블에서 그 기사들을 만났어요. King Arthur가 기사들과 만났어요. 왜 만났을까? King Arthur and his brave knights mount their horses. 그 왕하고 왕의 용사들, 왕의 기사들은 그들의 말을 타고 계속해서 보면 여기는 The horses and riders gallop faster and faster to rescue the fair young maiden. 어린 소녀를 구하러 정말 빨리빨리 갈 거예요. 말과 말을 탄 기사들은 정말 빨리 달릴 거예요. 질주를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 템포가 바뀌는데 여기 느려졌다가 리타르단도가 나와요. 리타르단도. 리타르단도는 점점 느리게 해서 여기 페르마타 느림표가 나와요. 느림표는 이 음의 길이, 얘가 온음표라서 네 박자니까 네 박자를 두 배로 하면 여덟 박자, 2 곱하기 8, 아, no, <laughs> no, no. 4 곱하기 2 해서 여덟 박자가 되게 그 다음에 a tempo. A tempo는 원래 빠르기로 돌아가는 건데 이거는 여기 moderato, 원래 앞에서 했던 이거 앞에서 했던 빠르기 말 여기 나오고 그다음 gradually faster, 이거 여기 점점 빠르게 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그래서 여기는 allegro가 돼요. allegro는 빠르게. 그리고 forte로 더 질주해서 말이 질주하는 거죠. 말이 막 빨리 달리는 것처럼 쳐서 여기 보면 The fair maiden is now safe. The fair maiden is now safe. 이제 안전한 거예요. King Arthur and his knights return to the castle victorious. 이 왕과 기사들은 다시 성으로 돌아왔어요. 승리를 하고 돌아왔어요. 여기 보면 여기 또 ritardando가 있어요. 막 빨리 갔다가 ritardando가 나와서 점점 또 느려져서 자, 여기에 성에 도착해서 승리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다시 또 moderato가 되고 여기 forte로 승리를 말해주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한번 피아노로 쳐볼게요. 다음 forte에서 페달까지. 점점 느려지고 다시 mezzo piano에서 a tempo moderato. Gradually faster. 옥타브가 있어요. 여기 내려가서 점점 느려지기. 하나, 둘, 셋, 넷. forte로 moderato. 하나, 둘, 셋, 넷까지. 자, 여기 moderato 마지막에 악센트도 있어요. 여기 이 맨 마지막에 화음에 악센트까지. 자, 한 번 더 쳐볼게요. 어떻게 그 어린 소녀를 구할까? Round table에 앉아서, 동그란 테이블에 앉아서 어떻게 하면 구할 수 있을까? 만나서 회의하나 봐요. 이제 방법을 찾았나 봐요. 이제 갑시다. 구하러 가는 거예요. 그리고 가까이 갈 때 질주를 해서 달려가서 소녀를 구할 거예요. 점점 빠르게. 옥타브 내려가서 점점 작아지고 둘, 셋, 넷. 승리했어. 악센트의 스타카토. 하나, 둘, 셋, 넷까지. 이 곡에서 여기 문제가 있어요. 여기 보면은 closer look, circle to tempo making, allegro and moderato. 이거 allegro하고 moderato 한번 동그라미 해보고 in King Arthur Adventure, observe them as you play. 이거 이렇게 마크들을 잘 한번, 여기는 정말 복잡하게 여러 가지 마크들이 나오고 심볼이 나오고 변하니까 이거를 악보를 잘 한번 보고 연습을 하면 좋겠어요. 그리고 리듬이 이런데 보면은 8분음표하고 4분음표, 여기는 파샵 파샵 똑같이 임시표이기 때문에 얘 전부 파샵 해줘야 되고 딴 딴 따다다다단 딴 딴 이렇게 되죠. 여기는 딴 따다단 따다 이 파미하고 미파하고 얘네 둘이 리듬이 똑같아요. 똑같이 쳐줘야 돼요. 8분음표와 4분음표, 그리고 스타카토와 레가토, 그리고 악상기호, 메조 피아노, 메조 포르테, 포르테, 그리고 크레센도, 디크레센도, 그리고 모데라토, 리타르단도, 아템포, 느림표, 페르마타. 이거 기억하면서 치면 잘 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안녕.